무속이 사실은 우리가 샤머니즘이라고 하죠.
네.
샤머니즘. 자연숭배, 자연신 숭배하는 건데 어느 민족이든 다 있지. 내가 저 경험하기로는 프랑스 사람들도 무속이 엄청나게 강하고, 내가 저기 왜 서양에 가면 왜 바이카로인가?
음,
바이카로에서 페돌달인가 세계 무속인들이 다 모여서 축제를 한대요.
음,
영매자들이. 그렇듯이 아마 이 사람이 존재하는 한 가장 오래된 직업 중에 하나가 샤머니스트, 무속인일 거예요.
음, 음, 어.
고리대금하고 무속인하고 몸 파는 <laughs> 매춘하고는 안 없어진다는 것이 가장 오래된 직업 중에 하나인데 그런 것 같아. 사실은 뭐 중세시대 때 같은 경우는 중세 그 시대에는 무속인이 가장 천시되는 직업 중에 하나였거든. 8가지가 있는데 8천이라고 그래갖고, 근데 그 중에 하나 무속이 들어간대. 왜 그럴까? 왜 그럴까? 근데 사실 우리나라도 그렇잖아. 외국에서 이 우리나라 무속을 보는 건 굉장히 경이롭게 봐. 특이하고 한국만의 고유의 어떤 샤머니즘, 이걸 신기롭게 보고 문화사적으로 굉장히 귀하게 보는데, 정작 우리나라 사람이 무속을 보는 건 아주 평판이 좋지 않지. 그게 왜 그럴까 생각해 보면 개인적인 생각은 해방 이후에 사실은 이런 걸 종사하시는 분들이 신분이 미천했다고. 뭔 얘기냐면 대접 못 받게끔 스스로의 얼굴에 똥칠하고 다녔어. 지금도 그렇잖아. 자꾸 우리가 뭐 어느 직종이든 사이비는 다 있지만 뭐 가짜도 많잖아. 뭐 고춧가루도 가짜 있고 후춧가루도 가짜 있고 유사품은 있는데 이 무속인들도 돈하게나 무속이니까 풀잎에도 신이 내린다고 엄청나게 많아. 무속인 숫자가. 내가 사는 대전만 해도 3,000명이래. 3,000명. 3,000명 중에 제대로 된 사람이 있을까? 의문이 들고, 무속인들이 첫째 학습하지 않아. 그런 어떤 고정관념 똑똑해야 돼. 문복하는 사람은 똑똑한데 점을 보는 사람은 구태의연하게 옛날 방식에 모여 있어. 요즘 무속인들 이런 타로 우습게 알잖아.
그렇죠.
그렇잖아.
예.
배워야 돼. 뭐든지 자꾸 배워서 사실은 공감대를 형성해야 되잖아.
그럼요. 네.
오는 사람하고 점 보는 사람하고 점치는 사람이 공통분모를 가져야 이게 합이 들어야 뭐도 점사도 잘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항상 그 생각은 있지. 무속인들이 천대받고 그 직업이 하대받는 직업 평판은 좋지 않아. 사실은 스님이나 목사님이나 신부님하고 무속인하고 비교해봐. 무속인 사람 치기는 하겠어? 내가 어릴 때 신들렸을 때 동네 사람들이 했어. 나 빌어먹을 놈 나왔다고. 내가 구슬하러 갔더니 참 안 됐다는 거요. 그러니까 천시하거든, 하대하거든. 왜 그러냐? 자기 스스로의 자기 모습에 끊임없이 노력하고 공부하는 자세도 필요하고 똑똑해야 돼. 근데 그렇지 않잖아, 사실은 무속이. 사실은 무속이 좀 잘 돼서 대접받는 사회가 왔으면 좋겠다.
지금 선생님은 그래도 대접 잘 받으시잖아요.
사실은
그러게요.
선생님하고 다 우러러보고 그러시잖아요.
어.
우러러보지는 않고 대접이 저 대접이 사발 동생인데
<laughs> 예.
존경받도록, 적어도 존경은 못 받더라도 비난받지 않도록 노력은 해야지.
네네. 음. 저희 타로 같은 경우도 이제 점으로 보는 것보다는 상담 쪽으로 많이 보고 계시고 또 서양에서도 이거를 상담학의 하나의 일부로 요즘에는 다 쓰고 있어요. 그냥 평생교육원이나 대학교에 그런 평생교육원에도 다 거의 타로가 들어갈 정도로 상담으로 접근이 돼 있거든요.
있지.
그게 옳은 것 같아요. 그냥 제가 보기에 이게 점보다는 사람들을 마음을 이해해주고 같이 공감하고 그 속에서 또 울고 웃고 그 다음에 희망도 주고 이런 걸로 상담학 쪽에 일부로 들어가니까 대학에서도 인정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평생교육원도 그렇지만 시민대학이나 이런 데에서도 타로 강의가 이제는 많아졌단 말이에요.
음, 음,
그만큼 인식이 높아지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제일 불만인 게 뭐냐면 타로가 싸요. 그죠? 무당집을 가려면 기본 5만 원을 챙겨 가시는데 타로집을 가면 3천 원, 5천 원 뭐 이렇게 하시거든. 근데 제가 공부를 해보니 이 타로에 대해서 되게 많이 공부를 해야 되고 또 타로 안에 들어가 있는 수비학이나 뭐 행성에 대한 그런 거, 그다음에 별자리, 천문학 여러 가지들이 배워야지만 가능한 부분이 많거든요. 일반적으로 너무 쉽게 그림에 대해서만 공부를 하다 보면 이게 엉뚱당뚱 안 한 얘기들로 바뀌고 있는 것도 뭐 사실이고요.
음,
저는 타로가 주변 사람들한테 싸지만 그래도 타로 마스터들의 그 공부하는 열정이나 이런 걸 높이 평가해 줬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무속도 마찬가지지만 무속에서도 제가 상관 선생님하고 공부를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역사적인 그런 여태까지 지내왔던 그 무속인들의 자료가 거의 없다는 거.
없지.
예, 그리고 옛날에 그 무당들이 하셨던 것들을 이렇게 편집해서 해놓은 게 없다는 거, 그런 것들이 되게 아쉽게 느껴지거든요. 인간은 좋고 되게 우리가 듣도 보도 못한 경들 뭐 이런 것들을 혼자서 막 연구하면서 기도하면서 얻어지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좀 무당 분들이 모여서 책도 쓰시고 이런 것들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정말 되게 국가에서 내놓으라 하는 무당들이 그런 자료들을 안 하시고 이제 자꾸 하시고 하니까 그게 맥이 끊어지고 있잖아요. 그 선생님도 제가 어느 날 뭐 오동자법인가? 그 뭐, 예, 그거에 대해서도 저 듣도 보도 못한 내용이잖아요.
오동자법. 응.
그러니까 초보인 무당들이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해야 되며 이런 것들을 책으로 좀 남겨주셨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선생님의 지식이 저희들 이제 초보 무당들한테는 크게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타로 같은 경우는 그래도 그런 것들을 책으로 많이 만들어져 있고 원서들도 많거든요. 내가 얼마든지 공부하려면 찾아보면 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의 무당들은 옛날부터 내려오던 것들을 찾기에는 너무 어렵더라. 그러니까 선생님이 아직까지 시간이 많이 남아 계시잖아요. 돌아가시려면. 그러니까 그런 작업 좀 해서 그 무당들한테 좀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120살.
사라 선생님이
네.
이 생각 저 생각 많이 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 머리가 이렇게 쉬었나 봐.
네. 네.
아유, 내가 걱정스러워. 그러니까 좀 적당히 공부하라고 머리가 다 진짜 하얗게 되겠어. 근데 그 말에 동의하고 저번에 사라 선생님이 그 얘기 하길래 내가 책을 좀 써봤는데, 아, 내가 무속의 길라잡이든지 무속 입문이라든가 자, 기초로 이렇게 뭐 강신현상이나 제2현상이나 이렇게 무속의 역상 이런 거를 간편하게 교과서처럼 하나 써보면 어떨까 생각을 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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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생각했는데 나도 속물이라 그런지 돈이 안 되고 쓰면.
아니, 될 것 같아요.
근데 아니, 돈이 안 돼. 내가 그래 한번 해봐봐.
되나 한번 볼까요, 선생님? 예.
아 참.
되나 하나만 딱 뽑아보세요.
내가 뽑아?
응.
어,
예, 되나. 아, 된대잖아요.
된다? 된대.
네.
내가 될 거라고 뽑았어.
그러니까 생각하시니까, 그러면 저 객관적이게 뽑을게요.
응. 응.
사심 안 넣고. 지켜봐야 된다네.
<laughs> 뭐라고 그래? 그지?
<laughs> 에이스 나오잖아요.
어.
지켜보면 에이스가 된다는 거잖아요.
음. 음.
잘 한다, 잘 된다. 그리고
선생님, 저는 아직 초짜잖아요.
그렇구나.
진짜 필요로 해요.
그럼 내가
많은 무당들이 그럴 거예요.
네. 진짜 필요로 해요.
그럼 책 한번 써볼게.
예.
그건
네.
돈이 안 돼도, 선생님 돈이 안
그 생각은 못했어.
성부자 역할 좀 해주세요.
돼도,
근데 이게 전문 서적이 대개 보면 번역도 해서 팔아보고
정말. 딱딱해요, 전부 다.
네.
명리 서적도 팔아보고 했는데 돈이 안 돼. 안 되는데 뭐 그건 뭐 돈하고 상관없잖아. 출판 비용은 사라 선생님이 될 거 아니야, 그지?
아, 예, 돈 많이 벌면 하죠.
<laughs> 그 생각은 내가 아니 좋은 생각이야, 사라 선생님
<laughs> 다 증인들.
예.
그거는.
그래 좀 돈 좀 주고요. 선생님 많이 버셨잖아요. 그러니까 좀 힘 좀 써봐요.
그렇지. 근데 이렇게 왜 했어?
예. 아, 오늘 우리 감독님, 계묘년이잖아요.
아, 감독님 좋지.
그러니까는 수고하시는데, 신년 운수를 한번 떼보는 게 어떨까.
계묘년 신년 운수. 좋지.
마무리.
선생님은 선생님 무구로, 저는 제 무구로. 선생님, 감독님 생년월일 잠깐 주시죠.
저는 3장으로 뽑았고요. 첫 장은 아직까지는 일적인 게 미숙하다. 아직까지는 빛광이 아직은 보이지 않는다. 근데 조금 지나면 가능하고 4월 넘어서는 대박이 터질 수 있다.
음. 박수.
이러니까 신수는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올해. 선생님이 뽑으신 거는요?
응, 돈.
이거 돈.
돈이 어떻다는 거예요, 선생님?
된다고.
제복이 터진다고 금년에
언제요? 선생님 언제요?
5월, 6월.
저 4월이었고요. 저는 음력이니까 5월 맞네요.
야,
그죠? 음력으로 4월로 나왔으니까 5월 맞죠?
응, 어, 응.
이거 신기하다.
그렇게 나와.
잘 된대요. 선생님 대박, 우리 감독님 대박 나면 우리도 이제 회식하는 거예요?
그렇지.
그럼 되겠네.
미리 정해. 근데 저기 뭘 먹을까?
네.
<laughs>
<laughs> 그럼 우리 촬영 감독님도 한번 빼드려야죠. 생년월일 대주세요.
바꿔봐. 79년.
네.
응,
79년도면 뭐 했어? 79년도에?
예.
비밀이지?
네.
응.
<laughs>
<laughs> 79년도에 박정희 대통령 돌아가셨어.
79년이 아, 아, 그러네.
이제 79년도에.
김생입니까?
자, 똑같은 우리 감독님과 똑같은 아직까지는 약간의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가 생각지도 않은 엉뚱한 거로 돈을 벌 수 있다.
어, 예, 예, 음, 어, 어, 어,
소소한 걸로. 그리고 새롭게 시작하는 게 있다.
그다음에 이게
7월에 문서 잡을 일이 있다고 들어오니까 한번 잘 잡아보세요.
7월에, 음, 지금 계속 빨간 거, 빨강색, 어,
네. 선생님 얘기해줘야죠.
그냥 갈등 나와.
갈등이요?
저 아저씨 금년에 갈팡질팡이요.
네.
다른 거 하고 싶어.
갈팡질팡이랬죠.
<laughs> 어,
두 개의 동전을 가지고 젠다 이런
다른 거 하고 싶어.
이것이냐, 저것이냐, 음,
거랑 같은 의미로 얘기하신 거예요. 진짜 신기하다. 우리가 생각해도 신기하네. 또 선생님.
약간 갈팡질팡 있는데.
결론은?
결론은 그래도 좋아.
좋아요? 좋대요.
더 똑같잖아, 봐봐.
<laughs>
와,
돈 나와, 돈.
네.
돈,
재물.
너무 신기하다.
예, 금년에 제복은 있는 거야.
네.
뭔데? 오! 돈이네?
네.
돈 아니야?
그니까 돈이 그냥,
번쩍번쩍하네.
네.
그지?
네, 다.
아니, 둘이 세트로 움직여야 되겠는데, 선생님?
<laughs>
돗자리 같이 깔자.
예.
응?
<laughs> 네.
서양이 이 무구가 다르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봐도 이게 어떻게 같은 해석이 되는지
이게 오늘 결론이요.
아, 똑같아요.
좀 궁금.
무구는 똑같으니까. 동양이든 서양이든, 네.
거기도 거의 오색이 다 거기도 다 어색이 많아요. 다.
똑같죠.
어.
왜냐하면 제가 타로를 쓰는 거가 이게 무구의 하나 일종으로 저는 쓰고 있고, 우리 선생님은
음.
이것도
오방기와 뭐 부채든 방울이든 이 신의 도구를 쓰는 건데, 합은 똑같은 이 사람에 대해서 보는 거잖아요. 상대편이. 그러니까 답은 똑같아야죠. 저희 제자들이 옆에 있지만 제자들이 같이 봐도 똑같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신기한 거죠. 음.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쌀 좀 쳐봐야 되겠구만, 그지?
<laughs>
쌀 좀 쳐도 되지.
아, 그렇죠.
주로 이거는 이제 굿할 때 쓰고, 청신이라는 게 있어요. 점쟁이 중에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흔들면서 청신을 해. 청신하면서 보는 분들이 있다고. 그럴 때 필요하지. 굿할 때 쓰고 이제 청신점쟁이라고 해서 자기 법당에서 자기 신을 불러갖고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 있어. 그때 쓰고, 이제 아마 저 부채도사라고 그래갖고 옛날에 보면 이렇게 부채 갖고 이렇게 해서 왜 뭐 넘어간다 <laughs> 이런 거 있잖아. 근데 이거는 이제 그렇게 하는 사람은 사실은 그 코미디에서 하는 소리고, 이거 가지고 점치는 건 없지. 대개 보면 이제 춤출 때, 굿할 때 쓰죠. 주로. 이런 칼은 이제 요게 청나라 때 무당이 쓰던 진짜 칼이야. 무속인 이게 여기다 이렇게 부적 꼽아가지고 귀신 쫓을 때 쓰던 거예요. 이게 실제 쓰던 걸 선물 받았는데 중국 무당한테 이게 내가 갖고 있어요.
음. 어. 아, 춤.
이게 그분 말씀에 의하면 청나라 때 무당이 쓰던 거래 진짜.
어.
게다가 요거 하고 저 위에 저 약사부처님 모셔놓은 이렇게 350년 된 약사부처님인데 그 뭐지? 그 향나무로 된 거, 그거하고 요거를 선물을 받았어요, 내가. 오방신이 사람마다 차이가 있어. 주령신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이거 방울 흔들고 어떤 사람은 휘바람 불면서 보는 사람도 있잖아.
음, 네,
휘하고 그러면 점사가 떠. 휘바람은 도구에 불과하지. 이것도 도구잖아. 이렇게 뽑으면 도구에 불과한 거예요.
네,
그러면 이게 뽑으면 레파토리고 나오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 자기 마음이 뜨면 그 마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무조건 그래. 자, 빨간 거, 노란 거, 하얀 거 뽑으면 다 좋은 줄만 알아. 그렇지 않아.
네,
어떤 경우는 이게 여러 번 꼽혀도 이게 안 좋은 거고 그때그때마다 차이가 있어.
네,
근데 이게 대놓고 꼽고 얘기하잖아.
네, 음,
그건 핫질 무당이고, 실제 점사 놓을 때는 자기가 이렇게 내가 질문하고 뽑을 때 뽑힌 것 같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나 지금 뭘 물어봤게? 금년에 사라 선생님 금전은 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벌써 좋아하잖아. 그지?
<laughs> 네, 네,
좋아하잖아. 근데 아까 얘기했잖아. 여기서도 금전운이 있다. 근데 이제 언제쯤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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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돈이 내 돈이 다 될까요? 또 있잖아. 물어봐야 하잖아. 그렇게 묻잖아. 똑같은 거지.
음,
이것도 근데 이게 사람마다 이제 순서가 있지. 그러니까 이거는 신장기니까 오방신장 뽑는 사람은 신장줄이 있는 사람이 뽑겠지.
네.
그렇잖아. 재석줄 있는 사람들은 되게 뭐해? 나도 쌀점을 쳤어, 한때.
네.
쌀점을. 그러니까 그 다음 내가 물어봐. 또 뽑히잖아. 내가 장난질하는 게 아니라.
네. 네.
그러면 금년에 벌은 돈이 진짜 사선생님 돈이 되겠어?
네. 네.
오.
된다잖아.
예,
야.
그지?
감사합니다. 예.
그렇잖아. 자, 그러면 내가 또 물어볼게. 자, 어?
<laughs>
그러면 그 돈이, 물어보긴 내가 물어봐.
음. 예.
그지?
예.
안 가르쳐줘.
예.
내가 물어본다니까?
음.
음.
그 돈이 내 돈이 되겠어. 자, 내 돈이 된다잖아. 그지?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laughs>
근데 이제 이거는 무구니까 내가 지금 차에 엽전이 있는데 엽전도 던져서 가르치기를 그렇게 가르쳐.
예. 음.
엽전이 뒤집어지면 어떻게 얘기하고 바로 하면 어떻고 엎으면 어떻게 하고 그거는 레파토리잖아.
예. 네. 음.
그게 아니여.
네네.
이렇게 할 때 딱 던지면 아까 얘기하잖아. 내가 잘 된다 하고 뽑으면 잘 돼.
네.
안 된다 하고 뽑으면 안 돼.
음.
그렇잖아.
네.
그러니까 자기 점치기가 제일 어려운 거예요.
음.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고. 그지?
네.
요새 중은 제 머리 깎어. 이렇게 보고 면도기로.
네. 그러잖아요.
자, 그런데 사실 따지고 보라고.
음.
그게 선입견, 선입관. 저 여자 나쁜 년 같아 그러면 계속 만날 때마다 나쁘다고 생각하는 잔상이 있기 때문에 나쁘게 보여.
네. 네.
그렇잖아. 그러니까 이거에 연연하면 안 돼. 도구에. 그러니까 내가 자꾸 연습을 해서 내가 이 도구는 마음을 읽는, 점사를 읽는 도구에 불과하지.
음.
그렇잖아.
네.
근데 어떤 사람은 이거 갖고 안 쳐.
네.
휘바람만 불고 앉았지. 되게 선녀나 동자줄 같으면 휘바람을 불어.
네. 음. 선생님, 저는 타로로 보잖아요.
그치, 타로를 보잖아.
이게 무구잖아요, 저는.
그치, 그게 무구지.
네.
거기서 뜻을 얻는 거란 말이야.
네.
그치?
음.
그러니까 이게 재펴보면 그런 게 있어. 이렇게 재피잖아. 그러면 어떤 사람은 막이래. 그러면 내가 뭐하는 지랄하고 자빠졌네 이년이. 정신 차려 이년아. 똑바로 보고 턱 잡어 이런다고 놀래잖아. 그러면 놀래기는 지랄 팔사 이래.
네. 무속인들이 대부분 여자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그죠?
지금 타로 배우는 분들도 그쵸.
이유가 뭘까요? 많아요. 그러니까는 10명 중에 8명이 여자고,
음, 음,
그런데다가 점 보러 다니는 사람도 여자가 월등히 많아.
2명 정도가 남자. 예.
그치.
그 이유가 뭘까요?
아무래도 점을 이렇게 보는 행위 자체를 우리가 터부시하잖아.
네. 어, 어,
그러니까 TV에 나오는 사람들도 점이 뭐 그거 어쩌고 부정하는데 부인시켜서 다 보러 다니잖아.
음.
아마 은밀한 곳에서 점이 성행이 되니까 여자들이 아무래도 많이 보러 갈 테고.
여자들이 감정 기복이 많다 보니까 이게 외로움증도 많고 고무증도 많고 이러니까 데이터적으로 그렇게 되지 않나?
그것도,
근데 내가 하나 교정하고 싶은 게 있더라고.
네.
저 무속인들을 뭐라고 하냐면 보살님 그래.
어, 예.
근데 사실은 보살이 아니잖아.
그거는 안 맞는 것 같아요.
네.
그쵸.
보살은 불교 용어인데 왜 보살이라고 할까?
네.
그렇잖아, 그지?
음,
원래 단골레 아니야? 단골레?
맞아요.
음.
차라리 그냥 무당. 근데 무당이라고 하면 되게 싫어하더라고, 무당들이.
나는 괜찮은데, 저는.
아, 무당 그러면 돼?
예.
사람 무당 그럼 괜찮아?
예. 구미호 무당이라고 하시죠.
구미호라고 하지, 난 구미호.
예.
잘 졌어, 내가. 이름 얼마나 좋아, 구미호. 근데 여자들이 많고 남자들은 별로 없지. 박수무당이 별로 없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신장 잡는 박수무당이 거의 없어.
음,
가고 신장 잡는 박수무당들이 3년 이상 가는 거 못 봤고,
그럼 되게 법사님으로.
음,
대개 보면 선거리 무당들도 대개 여자가 하지 대제비를 남자가 안 하더라고.
음,
근데 그 이유를 난 잘 모르겠어. 근데 법사는 또 여자가 드물어, 그지?
음. 맞아요.
두드리는 법사는. 근데 법사라는 말도 나는 사실은 마음에 안 들거든. 법사, 보살 이런 말이 사실은 불교 용어잖아.
음, 음,
그게 대승불교에서 얘기하는 용어인데 그거는 좀 교정을 해야 될 것 같아.
음, 음.
요즘 젊은 사람들이 보살님, 뭐 법사님 그러나? 요즘 사람들도 그렇게 안 하더라고.
그냥 선생님 이러잖아요.
선생님 그러잖아.
예.
보편적인 말이 선생님, 도사님 소리도 잘 안 해.
네, 선생님 이러잖아요.
요즘 사람들은 도사님 그지?
음, 음.
그래서 옛날에 내가 서울에 어느 하얏트 호텔 약속 있어 갔더니 이렇게 약속 시간이 안 와. 그러더니 호텔에 이렇게 뭐 적었잖아. 이렇게. 그래서 딸랑 딸랑 하고 가잖아. 근데 여기다 눈썹 도인 하고서 딸랑 딸랑 하니까 <laughs> 쭉 가는데 탁 나요. 그러더니 또 그래서 창피해서 <laughs> 가만히 있었어. 그랬더니 그 다음에는 눈썹 도인 계세요. 그러는데 아이씨 여기요. 어더니 사람들이 다 쳐다보는 거야.
잘 쳐다보겠지.
어? 저도 좀 그러니까 나 자신도 창피하지 어떤 때는. 그지?
음,
그렇잖아. 근데 여자들이 감성이 아무래도 높은 것 같고 남자 박수는 별로 없어.
많으니까.
60?
사실은
사주를 보시는 분들이 남자분들이 훨씬 많잖아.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러니까 그것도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아니, 우리가 어릴 때부터 생각하기에 사주 보러 가자 하면 할아버지가 봐주는 걸로 생각을 하잖아.
그치. 무당은 여자고
할머니가 없어.
어.
되게.
근데
그러니까 할머니가 이렇게 이렇게 자꾸 이렇게 이렇게 안 되더라고, <laughs>
예. 예, 예. 어.
네, <laughs> 이게 안 돼.
그지? 근데 아, 저 이게 안 돼요. 손이 길어갖고. 그러니까 그것도 신기하긴 하다. 지금 생각하니까.
근데 점 보러 가면 대개 할머니, 뭐 보살 이런 분들이 보고 사주 보러 간다 그러면 옛날에 시골에서도 뭐 사주나 관상 본다고 이렇게 가방 들고 다니시는 분이 다 남자분이었어.
응, 응, 응. 다 남자분이었어.
그런 차이.
네,
학습에 의한 건 남자들이 많고 요즘은 뭐 아까 얘기했듯이 많이 배우러 다니잖아. 이제 보편화돼서 한 100만 명이 된대.
네, 네.
그리고 이런 업계에 전문적으로 종사하는 사람이 한 30만 명 정도 된다네.
음, 음, 예,
그 중에 잘 보는 프로페셔널 하는 사람이 한 5만 명 정도 되고.
음, 음,
뭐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그 뭐 협회에서. 근데 확인된 사실은 아니니까. 근데 이런 게 아마 앞으로는 더 보편화될 거예요.
우리가 그게 있잖아요. 앞으로 유명한 직업군의 종교적인 분들, 그 다음에 이제 상담하시는 분들이 유명 업종으로 나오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안 없어질 직업군의 하나로 이제 사람들의 정신세계에 대한 부분은 꼭 로봇이나 이런 것들이 대체가 안 되니까 그런 쪽으로 남아 있는다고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무당이나 아니면은 타로 마스터들이나 이런 분들이 이제 상담학 공부를 좀 많이 하시고 기도도 많이 하고 이래야지만 되는 사회가 될 것 같아.